자, 지금부터 먹방 시작입니다. 그 최강로 셰프님이 추천하신 식당이래요. 저는 오마카세를 처음 먹어보거든요. 근데 진짜 감동받았어요. 하나하나 다 너무 맛있고 직원분들도 진짜 친절하시고 이렇게 번역기를 돌려가지고 뭔지 설명을 해주시는데 우리가 못 알아들으면은 막 구글에 사진을 찾아서 이런 생선이라고 보여주기까지 하고 여튼 친절하고 맛있고 조금씩 나오는데 코스가 여러 개니까 마지막에 진짜 배불렀어요. 사실 이걸 찍을 때는 아, 유튜브에 이걸 무슨 음식인지 다 설명해야지 이렇게 생각했거든요. 근데 지금 다시 보니까 하나도 생각이 안 나요. <laughs> 정말 생각이 안 나요. 근데 맛있었던 것만 기억나요. 자, 여기까지 1차 먹방이었고요. 2차로 사장님이랑 야키토리 왔어요. 근데 꼬치를 이렇게 많이 시키나요, 보통? 정말 끝도 없이 나왔어요. 여러분은 지금 앞에 있는 직원한테 밥 사 먹으라며 용돈을 쥐어주시는 sweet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. 3차는 편의점 털기로 마무리.